이 프로그램은 정통 어린이 영어학습 프로그램으로서 listening과 speaking 실력을 탁월하게 향상시킵니다. Fun easy happy!
Let's go play together.
우리 모두 함께 놀아요. 재미있는 티비 영어 유치원.
써니와
우와 함께하는 영어 세상. Oh yeah!
Hello, kids.
Hello, Sunny.
Hey, how was your week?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Wow, that's great. 좋아요. 자, 오늘은 써니 선생님과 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날인데 어떤 날이죠?
이야기 듣는 날이요.
음, that's correct. 맞아요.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를 듣는 Story Day. 와우, 좋아요. 우리 친구들 들을 준비됐나요? Are you ready?
Yes, I'm ready.
Perfect. 너무너무 좋아요. 자, 친구들 우리 듣는 자세 함께 해봐요. 눈은 반짝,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네, 활짝.
Wow, excellent. 우리 친구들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 써니 선생님과 함께 들을 재밌는 이야기 함께 볼까요? 타라! Today's story. 오늘의 이야기. 방귀쟁이 며느리. The farting girl. The farting girl. 자, what can you see in this picture? 그림에 뭐가 보이나요?
배.
아, 배가 보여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죠?
배나무.
배나무도 보여요. 그리고요.
여자. 여자.
아, 여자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도자기.
어, 보자기?
도자기.
아, 도자기도 있어요. 맞아요. And what else?
가구. 가구.
아, 가구도 있고 또 옷도 걸려 있네요. 와, 와, 오늘의 이야기 정말 정말 재밌겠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단어를 하나하나 익혀볼까요? 자, 여기에 배가 있어요. 배는 영어로 pear, pear.
Pear, 배예요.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Pear,
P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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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친구들도 따라해보세요. Pear, pear.
Pear. Pear.
Great job. Now all together. 우리 다 같이 해봐요. Pear.
Pear.
Wonderful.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여기에는요, 나무가 있는데요. 배나무예요. 자, 나무는 tree, tree, tree. 나무예요. 우리 함께 따라해보세요. Tree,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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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볼까요? Tree, tree.
Tree. Tree.
Excellent. Now all together. 우리 다 같이 해봐요. Tree.
Tree.
Great job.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나무는 tree, 배는 pear. 그래서 배나무는 pear tree.
Pear tree.
좋아요. 자, 여기를 보세요. 기둥이 있네요. 자, 집에는 이렇게 기둥이 있죠. 옛날 우리 조상님들이 살던 집이에요. 기둥은 pole, pole, pole. 기둥이에요. 친구들 따라해볼까요? Pole,
Pear.
pole.
Pear.
Great. Now all together. 우리 함께 해봐요. 우리 친구들 먼저 따라해볼까요? Pole, pole.
Pear. Pear.
Excellent. 자, 함께 큰 소리로 해봐요. Pole.
Pear.
Wonderful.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여기에 활짝 열려있는 창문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문도 있죠. 자, 문. Door, door, door. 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볼까요? Door,
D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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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job. 친구들도 따라해보세요. Repeat after me. Door, door.
Door. Door.
자, 이번에 다 같이 함께 하는 거예요. Door.
Door.
Excellent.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렇게 재밌는 그림이 나오니까 이야기는 더 재밌겠죠? 친구들, 아, 좋아요.
네.
자, 방귀를 잘 뀌는 방귀쟁이 며느리 이야기 함께 볼까요? Ready? Here we go! 옛날 어느 마을에 방귀를 아주 잘 뀌는 아가씨가 살고 있었어요.
<laughs> Sorry.
방귀 소리가 아주 작을 때도 있었지만 방귀 소리에 산이 흔들릴 때도 있었어요. 이제 아가씨가 나이 들어 시집을 가게 되자 부모님은 걱정이 되었어요.
Be careful after you get married. No loud farts. Never. No loud farts. I won't.
아가씨는 멀리 멀리 과수원을 하는 집으로 시집을 갔어요. 아가씨는 시집을 가서 남편과 사이좋게 지냈어요.
Honey, get some rest. You first, sweetheart.
You first.
Thank you. <laughs>
아가씨는 하루하루 행복했어요. 하지만 방귀를 참느라 얼굴이 노랗게 변했지요.
My daughter, you look like you're in pain.
Your face is yellow. What's the matter with you?
Uh, I have a little stomachache.
Why don't you take some medicine?
Um, in fact,
아가씨는 그만 사실을 말하고 말았어요.
to tell the truth, it's because I haven't farted these days.
Oh, everyone farts. No one will blame you.
He's right. You can get more sick. Okay. <laughs> Do as I say, please.
아가씨는 식구들에게 하나씩 이야기했어요.
You hold on to the pole, and you hold on to the door. You hold on to the table.
아가씨가 방귀를 뀌자 천둥 소리가 났어요.
Oh my goodness!
I'm flying!
<laughs> I'm sorry.
Ha ha ha, that's okay.
하지만 그날 밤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친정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We should tell her to go back home.
I agree. Our house might be blown away.
Tell her to go back home tomorrow morning.
집이 무너질까봐 시부모는 서둘러 친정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시아버지와 친정에 가는 길에 아가씨는 방귀가 마려웠어요.
Uh, gee.
What's the matter?
Hold on to the tree, Father.
How did you do that?
시아버지는 아가씨 방귀로 배가 순식간에 떨어지자 깜짝 놀랐어요.
You are wonderful.
Ah, ah, shucks.
We can eat many pears. You are the best.
그 뒤로 아가씨는 방귀도 마음껏 뀌고 식구들의 사랑도 받고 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Hey kids, did you have fun with the story? 우리 친구들 이야기가 재미있었나요?
네!
<laughs> That's great. 좋아요. 자, 예인. 이 이야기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부분이 어디죠?
방귀 뀌어서요. 내 배나무에서 배 떨어지는 거요.
아, 방귀쟁이 며느리가 배, 방귀를 뻥 꼈더니 배나무에 배가 다 떨어지는 부분. 아, 그 부분이 재밌었구나. 우리 민지는 어떤 부분이 가장 재밌었어요?
방귀를 참고 있어서 얼굴이 노랗게 변하는 거예요.
아, 방귀쟁이 며느리가 방귀를 참아가지고 얼굴이 노랗게 변해버렸지요. 음, 그 부분이 가장 재밌었구나. 자, 방귀쟁이 며느리는 처음에는 방귀 때문에 구박을 받았지만 나중에는 배를 다 따서 오히려 칭찬해 들었어요. 친구들, 항상 꼭 나쁜 건 아니에요. 무엇이든지 나쁘기만 한 건 없답니다. 자, 이제 써니 선생님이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 줄 거예요. 함께 들어볼까요? Let's listen. 옛날에 방귀를 잘 뀌는 아가씨가 있었어요. Once upon a time, there lived a girl who farted all the time. 아가씨는 시집을 가서 방귀를 늘 참았어요. After she got married, she held it back. 아가씨가 방귀 때문에 힘든 걸 알고 가족들은 방귀를 뀌라고 했어요. When her family found out, they said, just fart. 하지만 방귀 때문에 집이 무너질 뻔하자 가족들은 아가씨를 쫓아내려고 했어요. But the house was almost collapsed because of her fart. The family tried to send her away. 아가씨는 쫓겨가다가 방귀로 배를 한 번에 다 땄어요. As she was going away, she farted again and it dropped all the pears. 그 모습을 보고 다들 아가씨를 칭찬했답니다. Now everybody liked her.
Now let's speak in English with Sunny. 써니 선생님과 함께 영어로 이야기해봐요. 자, 방귀쟁이 며느리가 방귀를 뀌기 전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기둥을 잡으세요. 자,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Let's listen.
Hold on to the pole. Hold on to the pole. Hold on to the pole.
Hold on to the pole. Hold on to the pole. 기둥을 잡으세요. Hold on to the pole. 자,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Hold on to the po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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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자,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 보세요. Hold on to the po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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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job. 너무너무 잘했어요. Now all together. 다 같이 해봐요. Hold on to the pole.
Hold on to the pole.
Wonderful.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방귀쟁이 며느리가 또 이번에는 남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Let's listen.
Hold on to the table. Hold on to the table. Hold on to the table.
Hold on to the table. Hold on to the table. 탁자를 잡으세요. Hold on to the table. 자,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Hold on to the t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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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Now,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보세요. Hold on to the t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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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우리 다 같이 해봐요. Hold on to the table.
Hold on to the table.
Great job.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방귀쟁이 며느리가 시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가다가 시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Let's listen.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나무를 잡으세요. Hold on to the tree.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더 큰 목소리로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Very good. Now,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보세요. Hold on to the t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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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ellent. 너무너무 잘했어요. Now, all together. 진짜 진짜 꽉 붙들고 얘기해야 돼요. Hold on to the tree.
Hold on to the tree.
Excellent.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무언가를 꽉 붙잡으세요 라고 이야기할 때는 hold on, hold on, hold on 이 표현을 사용해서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 함께 잘 기억하면서 이야기 다시 한번 볼까요? Okay, here we go.
옛날 어느 마을에 방귀를 아주 잘 뀌는 아가씨가 살고 있었어요.
<laughs> Sorry.
방귀 소리가 아주 작을 때도 있었지만 방귀 소리에 산이 흔들릴 때도 있었어요. 이제 아가씨가 나이 들어 시집을 가게 되자 부모님은 걱정이 되었어요.
Be careful after you get married.
No loud farts.
Never. No loud farts.
I won't.
아가씨는 멀리 멀리 과수원을 하는 집으로 시집을 갔어요. 아가씨는 시집을 가서 남편과 사이좋게 지냈어요.
Honey, get some rest. You first, sweetheart.
You first.
Thank you. <laughs>
아가씨는 하루하루 행복했어요. 하지만 방귀를 참느라 얼굴이 노랗게 변했지요.
My daughter, you look like you're in pain.
Your face is yellow. What's the matter with you?
Uh, I have a little stomach ache.
Why don't you take some medicine?
Um, in fact,
아가씨는 그만 사실을 말하고 말았어요.
to tell the truth, it's because I haven't farted these days.
Oh, everyone farts. No one will blame you.
He's right. You can get more sick. Okay.
하하하하하하.
Do as I say, please.
아가씨는 식구들에게 하나씩 이야기했어요.
You hold on to the pole, and you hold on to the door. You hold on to the table.
아가씨가 방귀를 뀌자 천둥 소리가 났어요.
Oh my goodness!
I'm flying.
<laughs> I'm sorry.
Ha ha ha, that's okay.
하지만 그날 밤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친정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We should tell her to go back home.
I agree. Our house might be blown away.
Tell her to go back home tomorrow morning.
집이 무너질까봐 시부모는 서둘러 친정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시아버지와 친정에 가는 길에 아가씨는 방귀가 마려웠어요.
Uh, gee.
What's the matter?
Hold on to the tree, Father.
How did you do that?
시아버지는 아가씨 방귀로 배가 순식간에 떨어지자 깜짝 놀랐어요.
You are wonderful.
Ah, ah, shucks.
We can eat many pears. You are the best.
그 뒤로 아가씨는 방귀도 마음껏 뀌고 식구들의 사랑도 받고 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Hey kids, did you have fun with the story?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나요?
네!
음, that's great. 예인! 오, 오늘 이야기 방귀쟁이 며느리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했나요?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가족들한테 얘기해야 돼요.
어, 맞아요. 가족들에게 숨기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으면 별로 좋지 않아요. 가족들에게 이야기해줘야 해요. 자, 그럼 우리 민지는 어떤 생각을 했죠?
저는요, 방귀는 참지 않고 시원하게 끼는 거요.
어, 시원하게 끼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건강에 좋아요.
맞아요. 방귀를 참으면 건강에 나빠요. 방귀는 꾹꾹 참지 말고 시원하게 껴야 되겠죠? 그게 민지의 생각이죠? 음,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방귀쟁이 며느리가 처음에는 방귀를 너무 세게 껴서 식구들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어, 방귀쟁이 며느리 때문에 배를 다 딸 수 있어서 나중엔 칭찬을 받게 됐죠. 이렇게 단점이 장점이 될 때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친구의 단점을 장점으로 봐주는 멋진 친구가 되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피터팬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사랑하는 친구들, goodbye!